시청자 여러분, 정말 분위기 <laughs> 적응이 안 됩니다, 지금.
아, 먹여주니까 더 맛있는데? 네? 뭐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표정 관리를 못하세요. 뭐가 물컹해요. 진짜. 막 입맛이 막, 예? 막 술이 쭉쭉 들어갈 것 같아요. 예? 대리만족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와, 여기는 3군에 위치한 떠먹여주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예? 떠먹여주는 식당. 지훈 형님, 떠먹여준대요, 에머이가. <laughs> 예?
오늘 많이 받아 먹어.
자, 오늘 뭐 3군에 위치한 베트남 식당에 왔는데, 아, 뭐 에머이들이 떠먹여준다고 합니다. 뭐 어디까지 떠먹여주는지 한번 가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형님. 일단 뭐 맥주를 하나 먹을까요? 불 4개.
그건 아니야.
야, 여기 먹여주냐?
아유.
뭐 에머이가 이렇게 먹여줘?
Ok ok.
<laughs> 자, 아, 야, M, M, S, 요, M, M tên là gì nhỉ?
1 2 3 vô. 1 2 3 vô. Em tên Hoa.
Hoàng, Hoa, flower, yeah, flower, yeah.
Hoa bông. Yeah. Louder.
왜 생굴이 왔어? <laughs> 아, 불을 시켰는데 생굴이 왔어요, 생굴이. 아니, 나 생굴 어떻게 먹어, 여기 그 탈락. 야, 비주얼 봐라. 이거 저기 스팀. 저기 버터? 마요네? 왜? 오케이.
Yeah, just with I.
아, 이거는
I think your with tree good. You know tree.
아니, 이거잖아. 이거는 닭고기고. 아니, cái này em ơi, chúng
아, 잠깐만. 이거구나.
I know.
tôi 뭐
You can
I don't like 그 fresh. 뭐야 이거?
yes, just with chicken I.
아니.
아니, 잠깐 그러니까
With cheese. You want with cheese?
아,
Là
아유,
치즈
nó mỏi đó.
Cheese, okay.
and boil, burning.
Dạ rồi.
오케이? 야, 이거 먹여주는 거 아니야?
Vô luôn.
Selfie.
Selfie.
Selfie. 자, 이쁜이.
Vô.
어우, 너, 어우, 뭐가 물컹해요.
Vô.
아이고, 진짜. 야, 고맙다, 진짜. 어? Em tên là gì?
Thi Thơ.
Take her, T her,
Thi Thơ. Hoàng Thi Thơ.
T her.
맥주는 그만 좀 마시고.
Cho 50.
아, 야, 요. 남모이? 오케이, no problem.
얘네들 술도 먹네.
Cho anh.
여기가 컨셉이 뭐야? 아, 마사도 해주는 거야?
어우, 시원해.
마사? 야, 마사.
어우, 시원해.
아유, 고마워요. 응?
Massage.
시원하십니까, 형님?
시원해.
와.
Dạ.
야, strong, strong.
Ơi.
<laughs>
No. Style Việt Nam 1 2 3 vô.
못해봐.
1 2 3 vô.
요!
Xong ra.
좀 제 손도 좀 만져보고 형님
여기는
50.
뽀뽀도 한번 해보시고.
식당을 가장한 그 룸 같아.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형님?
Tự thôi, em mới hết.
형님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죠. 손에다 뽀뽀도 한번 해보시고.
여기까지.
Anh làm đi xem lô tô.
Em ơi.
Dạ.
야, 손.
Bạn có thể
야, 손. 아우, 야, 뎁자.
Dạ đẹp.
스킨십, bạn có thể 스킨십, 묵도나,
Vô một lóng tay.
아.
To.
아까
형님, 뭐 그런 걸 물어봐요. <laughs> 그냥 형님 만져보세요 한번.
Google gì? Google.
근데 가능할 것 같은데?
어디까지야 가능할 것 같아, 그거.
터치는 가능할 것 같아. 그냥 맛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분위기 적응이 안 됩니다, 지금.
티트 어다이.
Dạ.
야.
À.
Sapphire.
Thank you.
야, 뭐야 이거? 야, 뭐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 예? 뭐 소금구이구나 이거. 예? 소금구이에요?
Lòng đã con mà.
새우. 이렇게 다 소스 까주고 있어요. 예? 맛있어. 응원. 응원.
Ngon.
아.
À.
아, 먹여주니까 더 맛있는데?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예? 소개시켜주신 여기 한번 가보라고 해서 와봤는데, 아, 너무 감사한 식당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예? 대리만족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 열먹어네, 저기 열빙어.
맞아,
Này.
tôi một tay. 자.
아우, 맛있어. 뭐, 형님 먹여주니까 어때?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
어린 씨. 아이고야, 형님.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소금에 코코넛이 계속 있어가지고. 까만해.
Không có gì.
<laughs> 한번 시도를 한번. 나는 잘못하다가 쫓겨날지도.
이거 여기다 찍는 거 맞나? 소스?
Ngon.
와사비 소스가 맛있는데.
Cắn.
어때요 맛이 형님? 열빙어 같은데, 열빙어.
아무튼 고소한 맛이야.
표정 관리를 못하세요. 열빙어 맞네. 맛있다. 촬영하는 도중에 굴이 왔습니다. 굴이. 베트남 굴은 제가 몇 번 먹어봤는데 약간 신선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막 청정 바다가 아니라 약간 담수어 쪽에 이제 바닷물하고 그다음에 민물하고 중간 수역에서 좀 많이 자란다고 그래요, 이 굴이. 베트남 굴 먹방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또 시켜주기까지 고맙다.
어우,
Nóng nha.
왜 이래?
굴맛은 맞아요. 굴맛은 맞고 신선도는 한국만 못하고요.
그렇지.
아니 근데 살아있는 굴이고 내가 이제까지 먹어본 굴 중에서는
Wasabi.
가장
여기 굴이 가장 맛있어요, 형님. 자, 치즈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먹고 배탈 나고 나면 몰라요 이제. 예? 이거 먹고 영상 몇 개 안 올라오면 배탈 난 줄 아시면 됩니다.
Nóng nha.
남냐? 남마이?
Nóng. Không không chị.
근데 식감은 한국 굴보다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응? 한국 굴은 그 바다향처럼 이렇게 바다향이 막 나는 반면에 베트남 굴은 식감은 괜찮은데 바다향이 그렇게 막 나오지는 않고 그냥 쫄깃쫄깃하고
Ui ngát luôn.
조개살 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난 후에 시청자들이 여기 많이 오시겠는데. <laughs>
<laughs> 아니, 저도 베트남 식당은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이렇게 먹여주고 또 뭐 우리 저희 베트남 여성들의 이제 진면목을 볼 수 있는 이런 <laughs> 식당은 또 처음 와봅니다, 여러분.
Làm màu vậy thôi chứ đâu có được gì đâu.
진면목은 뭐야 또. <laughs> 무슨 진면목.
아이 뭐, 저 S라인.
어디 한번
Your body line is very good.
Good.
Good?
Good.
Good.
어디 한번.
20살이라고 합니다. 20살. 어우. 신가방. 야, 고맙다. 밥도 먹고 이렇게, 어?
Giờ em hiểu gì thì quá trời rồi. Giờ em hiểu gì thì quá trời rồi.
우리 젊은 여성들하고 또 이렇게 밥도 같이 먹고 있고. 막 입맛이 막, 예? 막 술이 쭉쭉 들어갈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리고 살짝 이제 손을 잡는다든지 그런 것도 좀 가능하기는 해요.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궁금하시면 한번 직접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주소는 아래 <laughs> 이렇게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이 좀 마음에 드셨나요? 어떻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에 또 알찬 정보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